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열심히 하자.
화이팅.
<clears throat>
근데 모이라 있어요. 모이라 속옷
오리사. 오리사 오고. 네, 상대 오리사.
미안하다. 너무 많이 올렸다.
우리 살벤, 우리 살벤.
오리사 1배. 나이스.
호그 케어죠.
우리 다 존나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뭐야.
아,
아,
아, 진짜 뭔데.
일라니까 나가는 거.
우리 다 존나 개피해요. 침 뱉으면 뒤져요. 빨리 저 잡아요.
네.
겐지 컷.
방벽 깨야겠니?
오리사 컷.
오케이, 확인.
적의 약점을 찾아내고 거점을 차지해.
뭐야.
여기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아나 어딨어? 아나 뒤에 있대.
아나 2층 겐지님 뒤에 2층.
아나 컷.
아, 제가 아나 보러 갈게요. 아나 어딨어요?
아나 죽였어.
죽었어, 죽었어. 하나 죽었어요.
잡았어, 잡았어.
저 A 좀 주세요.
저러 가면 몰라요.
내가 겐지라고 말해보자.
저 오른쪽으로 갈 테니까 님들은 왼쪽으로 가세요. 저 한꺼번에 이렇게.
아, 방벽 좀 같이 깨줘.
싹 힐 밴.
저 자요.
오리사 케어 중.
나이스 모이라.
오래 걸려.
방벽 없어요?
모이라 궁 빠지고.
나이스 공.
겐지 컷.
싹 힐 밴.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컷. 모이라.
위에 하나.
하나 재웠어.
아나 컷.
우리 맥크리 1좀.
나이스.
뭐야?
나이스.
아, 됐어, 나가.
무섭나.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뭐랄까.
지바를 한다고? 지바?
응?
지바 하지 마.
아니 왜 안 나와? 엄마 뒤졌냐 진짜. 아. 아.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너 둔피 제외했죠 아까.
30초.
딜러 네.
아마도요?
폭탄만 뿌리고 바로 짤게요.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상대 맞았다.
수비하십시오.
바로 던질게요.
겐지가 남은다. 겐지 개피.
물살 좀. 오케이, 감사해요.
상대 겐지 좀 잡아봐.
Heal ban, 힐 밴 빠져요.
크리 컷.
아, 이거 그거 없다. 이거.
정면에 하나 있는데? 던진다, 던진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뭐해 뭐해 뭐해.
아,
으이?
아 털렸어.
우리 힐러 없다.
힐러 조심할게요.
빼요.
빼야 될 것 같아.
힐러 없다 했어요.
아, 없네. 아.
아 진짜 뭐 뭐야 너도 싸버리네 이 새끼 씨발 뭐하는 새끼 이렇게 방구대 철 좀 될 것을.
야 하나 주죠.
저 새끼 아 우리 모이라 중무 때문에 뚫리네 병신같이.
일어나면 거의 비슷해질 것 같아.
에이, 주자고?
아 족같네 그냥.
저 모이라 때문에 확 지져버려가지고.
앞에다 깔아 나. 이거
방금 같이 깨줘.
루시님 왜 앞에 나가요 혼자서?
뒤만 놓고 빠질게요.
알려줘.
아니
어, 미안.
아 뭐야?
어디 없어?
방금 깨졌어.
와, 존나 못하네.
아,
뭐야.
아, 진짜, 씨.
싸 못하네, 우리 팀, 씨.
아나 컷인데.
또 뭐 죽일 수 있어요?
지금 상을 맥크리 죽을 수 있는데 섬광 맞을 듯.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진짜 나 지금 아 떨려 떨려. 잠깐만 잠깐만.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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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오, 잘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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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빨리 막아 빨리 막아 빨리 막아.
아, 좀 제대로 된 스크림 하고 싶다.
아나니 보여줘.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우리 컷?
보고 올게요.
까비. 루시니 나가지 마요.
잘못 들어갔다.
혼자예요.
보면 날릴게요.
아, 쟤네 겐지 잘한다, 확실히.
싹대일배 싹대일배.
야, 야, 다 일배, 다 일배.
아, 나
아, 뭔데?
자꾸 쳐나가 씨.
이거 마음에 들지 않아. 님들, 내 앞에 틀에 개피인데 죽일 수 있나?
침 뱉으면 뒤져요.
어, 그럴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명령
아,
안 뒤지는데.
오래돼서 모르겠는데.
빠졌다, 개새끼 저거.
오케이 나이스.
가자.
침 좀 뱉었나 보네. 오케이.
앞에다 깔라고, 와.
호그 노그렛. 아나니 뽕빨이 되면 나랑 뽕개치다.
어디 있어요?
아이고 우리 힐 밴.
와, 진짜.
아나니 기질 좀. 아나니 기질 좀.
그래, 녹아버리네.
아이고. 트레니 좀 버틸 수 있어?
가능? 가능? 가능?
어우, 썰릴 뻔, 씨발.
썰렸어, 나는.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좋아, 좋아, 좋아. 보여줘, 보여줘.
겐지 개핀데.
우와, 이걸 막네. 정리해, 정리해.
무리하지 마. 절대 무리하지 마.
겐지 컷 하러 갔어요.
절대 무리하지 마.
우리 안 해. 이렇게. 무리해서 죽지도 않았어요, 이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채워볼게.
해야지. 개재밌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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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왼쪽 호그.
아,
아, 겐지님.
넌 강해졌다. 거기 안녕.
프레니, 맥크리 노성각인데. 나이스.
호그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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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개피.
오, 미친. 뭐야, 저거.
와, 뭐야.
아, 렉 개새끼 존나 밀려.
아니, 너무 무리하지 마.
레킹볼,
나노 강화제
아이고.
레킹볼 힐 줘.
레이저 존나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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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어디, 아까 하나 뽕겐지 가자.
흩어져, 흩어져. 꼼짝만 안 맞게 흩어져.
남은 시간
이게 빠르네.
뭐?
안 하겠지, 우리 안 하겠지. 아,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아.
아,
그냥 비트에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잘 막았어요. 5분 대 1분이요.
점수 2대 2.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까 딜러 하신 분 빼시죠. 그, 두 명 안 하셨는데. 딜러분들 빼요. 한두 명 빼. 뭐해, 딜러들. 아.
방벽 해줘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니, 탱커 계속 하신 분들 딜러 하고 싶지 않으세요?
하고 싶은데
선픽해야지.
아, 근데 양보를 안 해.
그게 안 돼요. 그냥 그게 안 돼. 에임이 안 좋아서.
아.
각각 딜러, 아예 하고 싶은 영웅을 각각 바꾸면서 하는 게 훨씬 좋은데.
시작. 수비하십시오.
저는 아니에요. 저는 힐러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놈들을 찾아.
딜러는 충분히 해가지고.
호우 개피, 호우 개피.
일단 개피야. 나이스.
남은 시간
님들 방벽 같이 깨져, 방벽.
깨끗이 나 또 다치겠지만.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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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아나 개피. 오른쪽 돈다. 오른쪽 오리사, 오른쪽 오리사.
오래 다 돌아요. 오래 다 돌아. 나이스.
형 일로 가나, 내려와, 일로. 일로 보여, 일로 보여.
그리고 우리 1벤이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종료.
안돼.
점수 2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공격 시작 30초.
엄살 부리지 마.
잘한 거지. 뭘 낮은 거야. 잘한 거지. 그 정도면.
낮은 거지.
라인 목차 3인데 잘한 거지 그러면.
딜러 복장 3이어야 잘하는 거고 탱커들은 기본적으로 5가 나와야 돼.
3, 1.
아니 애들 거의 다 막 라인 목차 막 1.5 막 그러던데. 개못쳐서 막.
그거 낮은 구간 애들이고.
아, 내가 좀 이상했던 거구나.
요즘에 낮은 애들은 제가
달려봐, 달려봐. 남노? 어이?
뭐야, 왜 죽어?
힐 밴 존나 많아. 힐 밴 존나 많아. 우리 존나 많아.
아이고, 뒤졌다 이거.
이 거점은 내 거야.
좋아, 어그로 잘 끌고 있어.
저 어떻게 막지? 5분이야 5분이야. 천천히 해도 돼.
내가 늦어내버렸고.
호그 왔어요? 호그 왔어?
안녕.
아, 방법이 안 죽냐.
아니 왜 나가? 힐 밴인데 왜 나가?
힐 밴이었어요 오리사님.
아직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씨발.
저 융화 있으니까 같이 가. 일단 regroup 해.
아, 내가
트레이서 있을 때까지. 저 융화 있으니까 한꺼번에 미는 거야.
힐 밴이에요.
다시 간다. Hi.
두명 빠졌어요.
알았어.
깔면서, 깔면서, 깔면서 던져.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힐 밴 존나 많아. 힐 밴 존나 많아.
아, 내가 끌리냐?
힐 밴 존나 많아.
잠시야.
쏜다, 쏜다.
힐 밴 싹 다 힐 밴이야. 싹 다 힐 밴이야.
아, 이걸?
거점에 도착했어.
나이스.
반가워.
힐 밴 존나 많아. 다 잡아야 돼. 야타 잔다. 야타 잔다.
호그 조심, 호그 오는 거 조심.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잠깐 나가 있어.
호그 오는 거 조심.
자, 하나 볼게 하나 볼게.
좋아, 우리 되게 다 한다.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거점 점령 중.
거점에서 싸워. 거점에서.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에임이 왜 이렇게 안 좋냐. 어제 오늘.
최고의 플레이.
아, 근데 별로 한 거 없는데. 뭐 별론데 이거?
님 고감도예요.
아니요.